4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다음의 값을 구하래요. 자, 이거는요, 이렇게 되는 거죠. 얘의 부정적분이 small fx겠죠. 이렇게 적분하면 얘가 되는 거죠. 자, 여기에 0, 2니까 우리 뭐 구해주시면 돼? F2랑 F0 뺀 거. 이거 구해주면 끝나는 거죠. 자, 여기 봤더니요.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1에서 0이 된대요. 요 사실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fx의 개형을 찾을 수 있겠어요? 얘가 4차 함수라고 했고요. 최고차의 계수는 모르겠지만, 자, 어떻게? 자, 여기가 1에서 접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x-1 제곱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1이니까 x 플러스 1, x 플러스 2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f0이 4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0 집어넣으면 4가 나와야 되겠네요. 자, 0 집어넣을게요. a 곱하기 0 집어넣으면 1이고요. 0 집어넣으면 1이고 2고 얘가 얼마 나와요? 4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a가 2입니다. 라는 거 찾았습니다. 자, a가 2니까 여기다 2 집어넣을게요. 자, 여기다가 2. 자, fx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제 물어보는 거 이제 뭐 하면 되겠어요? F2. 자, F2 구해봅시다. F2는요, 어떻게 구하죠? 2에다가, 그래서 2 집어넣으면 1을 될 거고요. 2 집어넣으면 3 될 거고요. 2 집어넣으면 4가 될 거고요. 자, 그래서 얘가 얼마입니까? 3, 4, 12, 24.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F2가 24고요. F0은 4예요. 자, 그래서 빼면 20입니다. 답은 몇 번? 2번에 있습니다.